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듀오글로 전동 눈썹 정리기는 사용이 간편하고 피부 자극이 적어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USB 충전식으로 휴대도 용이하며 다양한 헤드로 눈썹 및 잔털 정리에 탁월합니다. 4위입니다. 데이코드 전동 눈썹 정리기는 두 가지 모드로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눈썹과 잔털을 정리해주며 무선으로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함께 손거울이 포함되어 있어 더욱 유용합니다. 반짝임. 3위입니다. 코코바이브 눈썹칼 가위 세트는 예리한 칼날과 편안한 그립감으로 섬세한 눈썹 관리가 가능해요. 안전한 보호캡과 다양한 도구 구성 덕분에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2위입니다. 크리스탈 클라우드 전동 눈썹 정리기 CC609는 사용하기 간편하고 효과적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안전한 자극으로 편안한 눈썹 관리가 가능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아이돈케어 전동 눈썹 정리기는 편리하고 깔끔한 눈썹 정리를 도와줍니다. 자극이 적고 휴대하기도 간편해 다양한 부위에 활용 가능합니다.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